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어요. 일단은 적정 유형인데 어, 선생님 봤을 때 가장 간단한 방법을 설명할 겁니다. 음, 여러분들은 또 뭐 다른 방법이 있을 수는 있어요. 지금 문제 보면 사실 우리가 배운 적정 유형보다 훨씬 쉬워요. 왜냐하면 가로축이 넣어준 이제 B의 질량인데, 그러니까 어떤 일정한 A가 있어. A, W 그램, 여긴 질량이네. 여기에 B를 조금씩 넣어주는데 보통 시험 문제에는 전체 몰수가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딱 생성되는 C의 질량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더 쉬울 수 있어요. 자, 그래프 딱 보면 당연히 B를 많이 넣어주니까 A랑 반응하니까 생기는 C가 늘어날 겁니다. 근데 나 지점에서 이제 더 이상 늘어나지 않아요. 그 말은 B를 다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B를 더 쓰더라도 다에서는 C의 질량이 같죠. 결국 나가 완결점이에요. 그러면 지금 지점이 딱 세 개잖아. 완결점과 완결점 전, 완결점 후. 그래서 이 지점을 각각 풀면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질량보존, 일정성분비 법칙 생각하면서 요 분자량, 그 다음에 질량, 그 다음에 음, 요 몰수네요. 몰수, 그리고 질량, 분자량 사이의 관계를 잘 보고 이제 결국 이런 애들을 구하면 됩니다. 일단은 완결점부터 한번 봅시다. 자, 나 지점 한번 봐봐. 아, 가나자 하기 전에 여기에서 무엇이 존재하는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나에는요, 이미 넣어준 B를 다 쓰고, 그러니까 A도 다 써버렸죠. 그러니까 나에는 오직 생성물 C만 존재합니다. 그럼 다는 어떨까? 존재하는 C, 요 C와 요 C는 양이 같겠지? 근데 거기서 이제 B를 더 넣어줬어. 지금 몇 그램 더 넣어줬지? 이 그램 더 넣어줬죠. 그래서 얘는 반응 안 한 거야. 예, C가 아니고 B죠. B 이 그램. 남은 이 그램입니다. 어, 그리고 가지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B를 이 그램 넣어줬어. 그러니까 B는 다 썼을 건데 A가 아직 반응을 다 못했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C가 생성되었을 거고 남은 A가 있을 겁니다. 음, 그 바로 잘 보이는 친구들은 사실 좀 바로 보이는 게, 여러분 여기 있는 이 C의 양이랑 요 C의 양은 양이 당연히 같겠죠. 완결점 후니까. 근데 요 C의 양은 당연히 얘보다 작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래프 보면 얼만큼 작은지도 사실 보입니다. 왜냐면 지금 넣어준 B의 양이 완결점 했을 때는 사 그램을 넣어줘야 다 C가 그만큼 팔십 그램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아, 여기 나와 있네요. 그냥 반만 있죠. 예, 반만 있다. 자, 요 정도 보고 이제 하나하나 한번 풀어봅시다. 일단 나지점부터 한번 볼게요. 잠시만요. 음.
자, 지금 나 지점 보면 나 지점은 오로지 C만 있잖아요. 자, 이때 얘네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여기는 질량이기 때문에 질량 보존 법칙이랑 일정성분비 법칙을 써야 돼요. 자, 여기 지금 B를 사 그램 넣어주니까 B가 다 없어졌다. B가 다 없어지면서 C가 얼마 생겼냐 하면 팔십 그램이 생겼어. 그러면 니네들 질량 보존 법칙 써야 되니까 전과 후의 질량이 똑같잖아. 그럼 후의 질량이 팔십 그램이니까 원래 있었던 A의 질량은 얼마일까요? 더해서 팔십이 돼야 되니까 얘가 칠십육 그램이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반응은 완결하면 이렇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질량비가 칠십육 그램, B 사 그램, 요거 반응하면 C가 팔십 그램 딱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자, 여기서 문제는 질량비만 알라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생각을 해봐. A, C 이런 거는 다 계수잖아. 근데 여러분 계수는 질량비가 아니잖아. 계수는 결국 몰수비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몰수비를 알고 또 분자량을 알라는 거는 결국은 몰수와 어떤 질량 사이의 관계를 알아야 여러분들 분자량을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몰수 구하라는 거거든. 그러면 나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거는 나는 오로지 뭐만 존재한다? C만 존재하잖아. 그런데 이 C가 팔십 그램 생겼다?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보면 부피비가 삼 대 사 대 오야. 이건 그냥 몰수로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 삼 몰, 사 몰, 오 몰로 합시다. 그러면 결국은 나에서 사 몰인데 이 사 몰은 오직 뭐다? C 사 몰이라는 거죠. 어, 하나 나왔네? 아, C는 사 몰이 팔십 그램이구나. 그럼 계산하면 분자량도 나옵니다. 자, 일단 됐어요. 자, 그러면 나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한번 볼까요? 다는요, 일단 C가 똑같이 사 몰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B가 이 그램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총합이 몇 몰이 되어야 되냐 하면 다 지점에서는 오 몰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합쳐가지고 C 사 몰이랑 합쳐서 오 몰이 되니까 얘가 몇 몰이 되어야 될까요? 얘가 일 몰이 되어야겠죠. 그럼 보세요. 자, C의 몰수와 질량, 그리고 B의 몰수와 질량 사이에 관계합니다. 이제 뭐만 알면 될까요? 예, 이제 A만 알면 됩니다. 자, 가지점이 제일 헷갈릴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어, 사실 이거 바로 보여야 되는데 혹시 바로 안 보이는 친구들을 위해서 특별히 전중으로 할 거예요. 근데 문제 풀 때 솔직히 이러면 좀 이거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바로 보여야 되거든요. 일단 전중으로 해보면 봐. 자, 제일 처음에 전에 A는 이미 얼마 있었냐 하면 처음에 칠십육 그램 있었잖아. 근데 B 사 그램 해가지고 다 반응했는 거지. 그러니까 A는 칠십육 그램 있었어. 근데 이 칠십육 그램에서 가지점 보면 B는 이 그램 넣어줬지. 그 이 그램을 다 쓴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 그램.
그러면 과연 A는 얼마 썼을까? 선생님, 우리가 이걸 어떻게 알아요? 바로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질량비를 알 수 있잖아요. 그 일정 성분비 법칙이죠. 사 그램일 때 칠십육 그램 반응하니까 이 그램일 때는 삼십팔 그램 반응합니다. 마이너스. 그럼 결국 얼마 생기겠어요? 요 똑같이 C 여기는 사실 얘는 나와 있죠. 쉬워요. 사십 그램 생겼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보고 나니까 선생님도 바보다. 왜 바본가 하면 얘는 이미 C가 사십 그램 나와 있지. 그래서 이렇게 굳이 할 필요도 없다. 이건 되게 어려운 문제에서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참 쉽군요. 자, C가 사십 그램 이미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사십 그램 바로 치고 나가면서 B는 이 그램 썼네. 그러면 A가 삼십팔 그램 썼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원래 A가 칠십육인 거 알았잖아. 그럼 결국 A가 삼십팔 그램 남았다. B는 없고 C는 사십 그램. 근데 봐봐. 이 총합이 몇 몰인가 하면 가에서 몇 몰이었어? 삼 몰이었지. 근데 C 사십 그램이 몇 몰인지 알잖아. 왜냐면 여기에서 C 사 몰이 팔십 그램이잖아. 그럼 얘는 몇 몰이야? 이 몰이지. 그럼 결국 A 삼십팔 그램은 몇 몰일까? 일 몰이잖아. 그래야 일 몰, 이 몰 더해서 삼 몰이 되잖아. 자, 다 나왔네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일단 우리는 계수비, 몰수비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풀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푸냐 하면 요 몰수를 다 알 수 있다. 자, A 칠십육 그램이 몇 몰인지 알고 싶어. 어? A 삼십팔 그램이 일 몰이네. 그럼 얘는 몇 몰? 이 몰. 그리고 B 사 그램이 몇 몰인지 알고 싶어. B 이 그램이 일 몰이네. 그럼 B 사 그램은 몇 몰? 이 몰. 자, C 팔십 그램이 몇 몰인지 알고 싶어. 여기 나와 있네. 사 몰. 그러면 결국 이, 이, 사니까 얘는 제일 정확한 더 이상 약분되지 않는 정수비로 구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A는 일, B는 일, C는 이. 자, 그리고 나타내는 게 뭐예요? 자, 뭐냐 하면 분자량이잖아요. 이 정확한 분자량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정했으니까. 어차피 B니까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C의 분자량. C 한번 볼까요? 자, 분자량인 게 뭐야? 결국 일 몰당 질량이잖아. 일 몰당 질량. C 사 몰이 팔십 그램이니까 C 일 몰은 이십 그램. 자, 분자량 이십. 그리고 A의 분자량 얼마입니까? A의 분자량. A가 어딨니? 자, 일 몰당 삼십팔. 자, 이거 고, 계산, 계산 그대로 해볼까요? C분의 A, 이분의 일, A의 분자량 삼십팔, C의 분자량 이십, 맞나요? 십, 십구, 오. 답은 십구분의 오입니다. 일 번이에요.